나 골라줘 그럼 너가.
나올까?
응. 그니까. <laughs> 어, 야.
세 개를 고르고 우리에게 나눠줘.
이게 네 거야.
그래. 요거 내 거.
이게 한재 거야. 이게 내 거야.
그래.
됐어.
세 개.
고맙습니다, 선생님.
됐어요. 아니 내가 이거 너희 왜 사주냐면 원래 이거 너희 사주려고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소품샵에 갔거든?
왜?
아, 진짜? 왜?
품절인 거야.
갑자기?
이게 뭐길래?
아, 이걸 원래 갖고 싶었어?
어 원래 이거 하나 갖고 싶었거든. 근데 품절인데 여기서 마침 딱 만나네.
아.
헤이 헤이. 누가 먼저요? 첫 번째 타자가 될 것인가? 가위바위보?
잠깐만.
안 내면,
빼고.
주먹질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나 마지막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이씨, 빌려나오라네.
너 첫 번째.
빨리 해.
네, 뜯어보겠습니다.
근데 사실 뭐 있는지도 몰라서
그러니까 라인업이 없네.
농장 그냥.
농장?
어 농작물도 나오고 동물도 나오고. 어?
뭐야?
어, 약간 보라 색깔이 보였는데?
가지야?
어?
어, 뭐야, 뭐야?
뭐야 이게?
어? 새다.
아, 아니야, 애벌레 아니야?
어, 너무 귀여운데?
애벌레지.
헐, 야 브로콜리야? 아, 케일 아니야?
애벌레 같아.
케일 애벌레다.
아니야, 나뭇잎 위에 있는 애벌레
아 애벌레야?
애벌레 같아.
같아.
야 귀여운데?
귀여워.
야 더듬이 포인트다.
아, 이거 더듬이구나.
그렇네.
나 그건 줄 알았어. 이거 뭐 이렇게 있는 줄 알았어.
아, 저기야. 이게 붙어 있잖아.
어.
자석에 키링도 있네. 너무 귀엽다.
오, 오, 자석에 키링까지.
너무 귀엽다, 너무 귀엽다.
아무튼 나는 애벌레가 나왔어. 응, 애벌레.
다음은 제 차례. 어, 포장도 너무 예쁘게 해줬어.
그니까.
그러니까.
갑시다.
어, 보라색이야.
어, 너, 아, 귀여워!
어, 귀여워.
뭐야?
뭐야.
야 당근이야. 야, 너무 귀엽다.
당근이랑 무,
너무 귀여워.
야 귀엽다.
무인가?
너무 귀여워.
무?
무인가 봐. 무?
당근이랑 무.
어 귀여워. 이제 제가 뽑아보겠습니다.
뭐야?
아십시오.
봐주세요.
네.
어, 얘도 노란색이다.
어!
뭐야?
뭐야?
새야? 아, 뭐야, 너무 귀여운데?
오리야. 연못 오리야.
야, 귀엽다.
미쳤다.
야, 너게 제일 귀엽다.
귀엽다.
그니까.
잘 뽑았네.
제일 제일 귀여운데?
응.
졸깃해.
귀여워. 줘봐.
만족스럽습니다.
모아보자.
만족, 만족 후.
짠.
예. 어? 곤충, 식물, 생물.
어, 그러게. 다 나왔네, 다 나왔어.
그러네. 다 나왔다, 다 나왔다.
근데 저 더듬이 포인트야. 너무 귀여워.
어? 얘를 얘가 먹고 얘를 얘가 먹겠네.
얘가 먹고 먹이사슬이네, 먹이사슬이야.
아, 이렇게, 이렇게 양옆.
어, 어떡해. 너무 귀엽다, 근데.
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